저는 지금 가을이하고 용문산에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일주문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와, 혼자 보면 <laughs> 숨차네요. 역시 저는 저질 체력이었습니다. 이거 먹고 힘이 드네요. 우리 가을이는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밑에 핫팩을 깔아줘가지고 춥지는 않을 거예요. 와, 가을아, 저기 봐라. 천년된 은행나무야. 은행나무 할머니. 우리 엄마 봐. 대추차거든요. 여기 용문산 대추차가 10시간 이상 직접 대추하고 배에 생강을 넣어가지고 달여요. 그래서 굉장히 진하고 맛있어요. 아, 좋다.
아이고 귀여워라.
세계에서 최고 대우받는 고양이다.
정말 잘 만났네 엄마를.
<laughs> 비빔밥 4개 포장해.
포장이요? 아, 4개.
네. 가을아 이제 가자. 갈게.